아니, 여기 찾아온 건데 점원분이 혼자냐고 묻길래 혼자라고 했더니 여기랑 같은 가게라고 더 시원하고 에어컨도 나온다고 이쪽으로 안내해 주셨어요. 저는 드라이 바쿠테랑 흰밥이랑 이거 winter melon and longan fruit juice 시켰습니다. 저는 생강 빼고 만들어 달라고 했고요. 여기가 되게 깔끔한 게 휴지도 주고 개인 식기도 사람 수에 맞춰서 주나 봐요.
롱안티의 맛은 과연? 수정과 같은데요?
드라이 바쿠테가 나왔어요. 바쿠테는 싱가포르에서 먹어본 적이 있어서 드라이 바쿠테를 시켜봤습니다. 너무 쾌적하고 에어컨 잘 나오고 짱이었다.